세수하고 이제 뭐 바르기 너무 귀찮아했거든요. 피부 안 좋아지면 어떡하냐 하다가 제가 금소리 엄청 많이 들어가지고 이제 뭘 하나씩 바르기 시작했어요. 근데 막 에센스, 막 로션 막 그런 거 많잖아요, 종류가. 그래서 막 하나하나 언제 바르나 해가지고 사용하는 제품 뭔지 공개해줄게요. 삥 보시나요? BRTC 옴므 스킨 데일리 트레이너 올인원입니다. 여자분들보다 이제 피부가 두껍고 피지나 유분이 많아서 피부 표면이 거칠잖아요. 저도 지금도 그런 상태예요. 또 외부 용기가 일단 이렇게 또 편하게 펌핑형이라서 사용하기도 정말 편합니다. 한 번만 짰어요. 보시나요? 이렇게 해볼게요. 음, 얼굴 좀 발라볼까요? 오! 수분감이 있고 매끄럽게 잘 발리고 있어요. 남자들은 번들거리거나 끈적거리는 거 진짜 싫어하잖아요. 저도 진짜 싫어하는데 이건 전혀 그렇지 않은데 피부에 쫙 스며드는 거 보이시죠? 보이시나요?